이강인의 아시안게임 차출이 뜨거운 감자였던 이유는 몇 가지 복잡한 사정이 얽힌 타이밍 때문이었습니다. 한국 선수의 역대 아시안게임 차출 과정에서 가장 많은 목소리가 나왔고 의견의 대립 또한 극심한 대회로 남게 되었습니다. 차출은 확정되었고 정해진 이상 결과는 무조건 금메달이어야 합니다. 다른 그 어떤 대회보다 이 위, 삼 위는 의미가 없는 오직 일 위만이 전부인 한국 축구 아시안게임 대표팀입니다. 그동안 제 모든 영상에선 결과보다 과정, 그리고 재밌는 축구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하지만 왜 아시안게임은 오직 결과만이 중요할까요? 그리고 이강인 차출이 다른 그 어떤 선수보다 뜨거웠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국 축구가 낳은 슈퍼스타들이 걷는 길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흔히 축구의 엘리트 계보라 불리는 유이십 월드컵 참가, 아시안게임, 올림픽, 그리고 피파 월드컵의 순서입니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대부분의 윈문한 국가대표 선수들은 위 형태의 과정을 거치며 오래도록 태극 전사로 불려왔습니다. 위의 과정 없이 갑자기 A 대표팀에 등장한 선수들을 우리는 이변으로 불러왔습니다. 특히 히딩크 감독에 의해 당시에는 무명이었던 선수들이 대거 발탁되었으며 엘리트 선수들과 알려지지 않았던 선수들은 원팀이 되었고 결과를 남겼습니다. 특히 그 무명 선수 중 풀백과 홀딩 미드필더를 포함한 상당수 자원은 한국 대표팀 강함의 상징으로 활약했습니다. 한국 축구에는 아시안게임 혹은 올림픽을 통해 군면제 혜택을 받은 세대가 있고 상무에 입단해 경력을 이어간 세대로 세분화됩니다. 이천이 세대는 단 한 번 있던 월드컵 특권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유이십 대회에서 활약했던 이강인이 이천이십삼 년 아시안게임에 차출되는 것은 한국 엘리트 축구인이 걸은 전형적인 순서이고 이에 다른 목소리가 나온 전례는 없었습니다. 이전과 달랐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해당 연도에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했고 파리는 스물두 살의 한국 선수가 입단한 클럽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전통적으로 클럽보다 대표팀이 우선순위에 있던 국가이고 프로리그가 출범하기도 전에 A매치에서 동대문 운동장을 매진시키던 나라입니다. 심지어 화랑과 충무로 명명된 두 개의 팀을 국가대표 일진, 이진으로 구분하고 월드컵을 노리기도 했습니다. 그 시절 많은 한국 축구팬들에게 축구선수란 곧 국가대표만을 의미했고 소속팀은 오직 대표팀에 뽑히기 위한 조각에 불과했습니다. K리그가 출범한 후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소속팀은 대표팀에 발탁되기 위한 여정으로 이해되기도 했습니다. 많은 시간이 흐르고 현재는 대표팀 경기만을 시청하는 사람, 해외 축구만을 시청하는 축구팬, 한국 선수가 출전하는 유럽 축구만 시청하는 사람, 축구라면 가능한 모든 경기를 시청하는 축구팬 등 과거와 달리 팬의 종류가 세분화되었습니다. 이강인의 이천이십삼 년 아시안게임 차출에는 팬의 성향에 따라 특히 다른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전통적으로 대표팀 팬에게 미래 자산의 아시안게임 출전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한국 축구 선수가 군면제 혜택을 받기 위해 가장 높은 가능성을 가진 대회이기 때문입니다. 대표팀보다 유럽의 커리어를 우선시하는 팬에겐 파리라는 거대한 팀에 입단한 어린 선수의 이천이십삼 년이 적응을 위해 그 어느 시즌보다 중요하게 받아들여지기도 했습니다. 두 성향의 시각은 완전히 반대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 이강인의 군면제를 바란다는 부분에선 공통점이 있습니다. 문제는 시기입니다. 스물두 살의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이강인이 군면제에 성공한다면 앞으로 그의 유럽 커리어는 당연히 파리뿐 아니라 이강인 개인에게 많은 어드밴테이지가 있습니다. 이 년 군대를 갈지도 모르는 선수에 대한 계약서는 당연히 의무 복무가 없는 국가의 선수들에 비해 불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꼭 이번이 아니라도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의 논리는 이강인은 삼십 대 이후까지 입대를 연기할 수 있고 유럽에서 충분한 결과를 거둔 이후가 낫다는 입장입니다. 직장에서도 가장 어려운 업무를 시작점에 완료해야 마음이 편한 타입, 쉬운 일들부터 끝내고 마지막에 집중하는 타입이 있습니다. 즉 성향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의견이 나올 수 있는 정답이 없는 주제의 이야기입니다. 올림픽이 있다는 사람들의 의견은 사실 큰 힘을 받기 어렵습니다. 한국 축구는 리우의 손흥민을 와일드카드로 출전시키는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총력전을 펼쳤지만 메달 획득에 실패했습니다. 런던 올림픽의 삼 위는 사실 이천이 월드컵에 견줄 만한 이변에 가깝습니다. 긱스 등이 포함된 영국 단일팀에게 거둔 승리는 다른 나라의 시각에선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리우 올림픽에 참가했던 네이마르처럼 올림픽 금메달을 원하는 세계적인 스타들은 상당수 존재하고 파리 올림픽에 음바페를 차출하기 위해 프랑스 축구협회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강인을 포함한 이십 대 초반의 대표 선수들이 이천이십사 년 파리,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이천삼십이 년 호주에서 삼 위 안의 결과를 거둘 확률보다 아시안게임 일 위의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연령별 대회인 아시안게임에는 흔히 알려진 아시아 축구 스타들이 출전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아시아 국가들은 대륙에서 아시안컵을 가장 중요한 대회로 여기고 의무 복무제도가 있는 한국과는 전혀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축구는 아시안게임에서 좋은 결과를 이어가고 있고 지난 대회에서 손흥민의 유니폼 쟁탈전이 펼쳐졌다는 일화는 이강인이 포함될 대표팀을 상상하게 만듭니다. 아시안게임에 차출될 적기인 스물두 살의 나이, 하지만 올해 입단한 파리 생제르맹 두 가지가 맞물린 타이밍 외에 주요했던 사건은 대회 직전 이강인의 부상 소식이었습니다. 이강인은 마요르카 시절 내구성이 좋은 선수로 알려져 있었으나 이천이십삼 년 허벅지가 급속히 쟁점으로 부각되었습니다. 세 가지 사연이 섞이자 더욱 그의 아시안게임 차출에 찬반 목소리가 극명히 대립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차출 의무가 없는 파리는 챔스 도르트문트와의 경기 이후 이강인의 아시안게임 참가를 허락했습니다. 군면제 혜택을 받은 이강인은 선수 개인뿐 아니라 소속팀이 당연히 바라는 그림이고 가능한 늦은 합류를 결정하며 나름의 실리까지 챙겼습니다. 대표팀 입장에선 시기는 아쉬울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토너먼트에서 팀의 경쟁력을 끌어올리게 되었습니다. 모든 현상에 논쟁이 생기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강인의 아시안게임 출전이 확정되었습니다. 상황이 정해진 이후의 목소리는 논쟁의 의미와 목적을 잃게 되고 불만 혹은 비난만이 남게 됩니다. 회의에서의 목소리와 이미 결정된 부분에 대해 이랬어야 하는데 저랬어야 하는데라는 목소리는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논쟁의 이유가 축구 혹은 이강인을 아끼는 마음이었다면 이제 필요한 것은 응원밖에 없습니다.
결과는 오직 금메달이어야 합니다. 이 위도 괜찮다, 졌지만 잘 싸웠다는 변명이 전혀 통하지 않는 대회가 한국 축구의 아시안게임입니다. 다른 대회들과 달리 아시안게임은 오직 군면제라는 특수한 장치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분단 국가의 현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졌다는 이유로 젊은 시간을 희생하여 나라를 지킨 청년들의 이야기, 너무도 뜨거운 주제입니다. 월드컵이 국민들의 행복에 관여하는 국가적 이벤트라면 아시안게임 축구는 분명 선수 개개인의 실리가 우선인 대회라는 사실 또한 부정할 수 없습니다. 팬들은 그렇게 실리를 챙긴 선수들이 성장하여 다른 청년들이 누리지 못한 혜택을 바탕으로 국가에 더 큰 보답을 하길 바라는 것, 아시안게임과 올림픽의 군면제라는 특수성이 부여된 이유입니다. 이강인의 합류로 더욱 상대팀들과의 격차가 생긴 아시안게임 대표팀이 일 위에 실패한다면 그 어떤 비판도 피해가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지금은 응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의 출전은 확정되었습니다. 감독이 싫어서 금메달에 실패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은 결국 선수들이 볼모로 잡혀야 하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파리에 적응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시기에 차출된 이강인이 금메달에 실패하고 돌아가는 것은 선수와 팬의 입장에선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한국 축구를 아끼는 입장에서 그동안 대립하셨던 분들은 이제는 결정된 상황에 이강인뿐 아니라 대표팀 전체에게 응원을 보낼 시간입니다. 저는 가능한 압도적인 승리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유니폼을 원하는 어린 아시아 선수들에게 높은 레벨의 축구란 이런 것이다 가르쳐주는 결과적으로 재밌는 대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동안 축구에 입각한 영상들을 만들어왔고 군대라는 소재가 들어간 오늘 이야기에선 대본을 작성하는 과정에서 많은 생각이 오고 갔습니다. 결국 마지막 감정은 단 하나입니다.